어서들 오십시오 형님들. 예, 반갑습니다. 아, 뭔 기분 째집니까? 지금 털린 게 얼만데 씨발에 공깃밥 열 개 잡은 거 이거 지금 이거 먹고 있는데요. 죄송한데. 야, 오늘 아홉 시 반에 씨피아이가 있는데 형님들, 뭔가 이거 아홉 시 반에 더 올리려고 하는 게 뻔해 보이는데, 아, 나 진짜 롱 스위칭하고 싶거든 형들. 진짜 롱 마지막 떨롱 기회냐 형들? 지금 이거 모르겠어 씨발에. 이게 또 떨롱인지 아니면은 진짜 이제 하락장 시작인지, 아, 나 진짜 이제 모르겠어요. 아, 존나 내가 봤을 때는 근데 하락장이 맞거든?
아니야.
야, 뭐야. 아니 잠깐만요. 잘 떨어지다가 왜 내가 갑자기 방송 키니까 왜 내가 잘 떨어지는 거 보고 씨부레 리방했는데 방송 딱 켜야겠다. 어? 야, 오늘 몰라. 오늘 씨부레 승부야 형님들. 하, 담버거 오늘 올리든가 말든가. 나 진짜 오늘은 그냥 어쩔 수 없어요. 야 형님들, 근데 저 좀 대포 작아졌어요. 나 이제 내 자신을 깨달았어요 형님들. 좀 대포 작아졌습니다. <laughs> 예, 좀.
공기밥 오십 개 백 개로 털리다가 숏으로 열 개 처먹는 게 맞냐?
아, 그러니까 씨부레 또 숏을 진짜 이렇게 존나 오십 개, 백 개 잡을 때는 진짜 먹여주질 않다가 씨부레 열 개 잡으니까 먹여줘. 족같네.
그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스위칭하라고 바닥 백십 보고 잡아보자고.
아, 야, 근데 진짜 나 여기서 스위칭은 못하겠어요. 아, 내가 진짜 숏에 미친 게 아니고 씨부레, 야, 이거 백십칠 케이야 이 양반들아. 어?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일억 육천이에요. 나 진짜 죄송한데요, 비트코인 천육백만 원일 때도 씨부레 숏 잡은 새끼예요. 예? 근데 지금 백십칠 케이에서 씨부레 롱을 잡으라고요? 이거는 진짜, 아, 나 이건 진짜 용납을 못하겠어요 진짜. 아, 나도 내 자신이 존나 짜증나. 롱 잡으면 존나 편한데 그냥 진짜 여기서 롱은 도저히 못 잡겠어.
<laughs> 야, 이 짭숭이 새끼야. 고맙다. 정.
아니 뭐야 씨부레, 내가 방송 키고 계속 올라. 아, 존나 이거 또 뭐가 이상해. 아, 형님들 솔직히 쇼충에는 아닌 것 같아. 내가 봐도 그냥 숏 어느 정도 떨어지면은 이거 익절하고 롱으로 가자.
익절 삼십 퍼센트 잡고 시옷비읍 니하고
그냥 뒤져도 롱이 맞는 것 같아. 진짜 지금이라도 나 정신 차리는 게 맞아. 이거 백오십 케이, 이백 케이? 난 오백 케이도 보여요 이번 연도 말까지. 진짜 형님들 말 안 된다 말 안 된다. 야, 이런 거 필요 없어.
정신 차려 너 그게 맞지?
그 말 다 돼. 말이 애초에 됐으면은 씨부레야 백십칠 케이도 안 왔어.
네가 뭐 눈깔 돌면 어쩔 건데?
야, 이 이거 십오 년 전에 천 원이었어 이 어?
왜 오르나 했더니 이 비둘기 대가리 새끼가 쇼 잡고 방송을 켰네.
야, 십오 년 전에 천 원이었던 게 지금 십육억 됐다고. 어? 뭐가 말이 안 되는데요. 아니 CPI 승률이 나 영 퍼센트냐고 묻는데요. 야, 나 진짜 영 퍼센트냐 형들? 아니 승률이 영 퍼센트라고 내가 씨피아이를 한 오십 번을 참가했는데? 말이 안 되잖아요. 야 잠깐, 내 유튜브가, 내 유튜브 편집자가 나한테 사 년 동안 이 승 했다는데? 야, CPI 한 달에 한 번 있는 거 아니야?
아니 야 잠깐만, 장난치지 말고. 그럼 진짜 오십 번 중에 나 두 번 맞췄다고? 그럼 나 승률 몇 프로야? 사 퍼센트예요? 나 지금 승률 사 퍼센트야? 아, 야, 설마. 야, 그럼 진짜 야 이거 재물 바쳤잖아. 야, 오늘은 맞겠지. 야, 지금 공깃밥 열다섯 개야. 야, 이거는 솔직히 먹여줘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지금 오십 개 잡은 것도 아니고. 예? 아, 이건 진짜 먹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.
짭구야 니햄 들어오면 인사 박으라고 도대체 몇 번을 말하냐? 요즘 왜 이렇게 군기가 빠진 거냐?
야, 너도 씨부레 나 오늘 청산당한 순간 너도 오늘 야차 멤버에 포함이다. 어? 실제로 만나서 내가 인사 말고 딴 거 박아줄게. 개이씨. 야, 나 마우스 깍 잡는다. 아, 야, 잠깐만. CPI 전에 떨어지는 거 이거 오히려 안 좋지 않냐? 야, 잠깐만. 진짜 이거 롱으로 지금 스위칭해도 안 늦은 거 같은데. 아, 잠깐만요. 아, 진짜 롱이 맞는데. 아, 아, 진짜 롱 맞는데. 진짜 롱 맞는데. 롱이 씨들아 개처맞아 오늘. 씨. 롱충이들아, 너네 오늘 존나 처맞는 날이다 이 놈들아. 남잔 숏이야. 남잔 숏이야. 맞잖아 형들. 남잔 숏이야. 하나님, 하나님 아버지, 부처님, 산신님, 섹스님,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한 번만 빅 숏 뜨게 해주시옵소서. 아멘. Two, one, 숏! 가자! 아! 아. 어? 어? 설마. 어? 어? 아, 뭐야 이거? 야, 근데 발표된 거 맞아? 야, 이거 너무 너무 약한데 근데? 야, 이거 예상치 상회면은 이거 뭐해? 야, 예상치, 야, 예상치 상회면 이거 호재야? 아니 씨발 악재 아니야? 야, 근데 이번에 빠지면 형들 이거 백 원은 솔직히 맞아있지 않냐? 아니 근데 욕심 낼 때 욕심 내야 돼 형님들. 뭐 욕심 내지 마라, 욕심 좀 그만 부려라는데, 야 욕심 낼 때 욕심 내야 돼. 여기서 욕심 안 내다가 야 여기서 그럼 내가 그래 욕심 안 내고 나갔다 치자. 롱 잡았다가 씨불에 물리는 거예요. 욕심 낼 때는 욕심 내야 돼. 아니 들아 숏 잡는 거랑 고추 작은 거랑 그게 뭔 논리예요. 좀 그런 거 개소리 좀 하지 마시고 형님들. 어? 야, 나 정확히 말한다 형들. 지금 기회 줄 때 롱충이들아, 너네 기회 줄 때 나가라. 이제 여기서 내가 봤을 때 기간 한두 명씩 이제 어디서 이제 눈치 게임 시작한다. 인정? 아, 야 후회하지 말자. 결국에 롱 잡아야 돼. 여기서 스위칭하는 게 맞아. 성장한다. 진짜 이게 맞아. 십만 달러 다 찍었는데 어떡해. 여기서 어떡해. 아, 근데 롱 한번 잡는 게 맞아. 롱 한번 잡는 게 맞아. 롱 한번 잡고 그 다음 다시 숏 잡을 거예요. 야, 롱충 형님들 짜꾸 저점 잡았다 인정? 하, 나도 이제 부의장 같이 경험해보자. 비트 이천 케이까지 간다 이 X들아. 어, 형님들 짜꾸 육백 달러 익절.
백만 원 나있다. 아, 나이스 익절. 야, 익절 나있다.
아니, 이 새끼는 숏은 몇 주 동안 잘 들고 있으면 롱은 하루를 못 들고 가냐?
그러니까 내가 롱을 잡고 싶은데 형님들 반등이 이거 안 나와. 이거 반등이 없거든요. 최소 한 번은 더 빠진다는 거야. 그러니까 백오 케이 초반이나 백오 케이 깨시면 내가 봤을 때 답 없는 거고, 다시 올라갈 거면 일단 백오 케이는 지지해야 돼. 재물에 큰 무리는 없으며 작은 수익 올리는 것에도 무리가 없겠습니다. 하...
트럼프 암호화폐 트위터 글 올렸다. 다시 롱 잡아라.
야, 지금 트럼프 암호화폐 뭐 또 올렸다고요? 야, 아니 올려, 올린 것 치고는 지금 행복한 암호화 일주일. 하원은 곧 미국을 디지털 자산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엄청난 법안에 투표할 것입니다. 아무도 더 잘하지 못합니다. 지니어스 법안은 우리의 위대한 민족을 주... 야, 잠깐만. 야, 그럼 여기서 도대체 어디까지 또 올린다는 거야, 이거?
이번 주 crypto week라고 했다고.
아, 근데 너무 대놓고 롱 아니야? 이거 씨. 야, 이거 너무 대놓고 롱 아니냐? 아, 진짜 미안해. 난 숏이 맞는 거 같아. 나 진짜 숏으로 한 번만 승부할게. 아, 형들 말이 맞는 거 알거든? 형들 말이 맞는 거 알아. 근데도 아, 나 후회하기 싫어.
그냥 조지나 잡아.
내 판단에 내가 책임질게. 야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
밴 하라는데 너 지금 하는지?
예, 좀 상황 보다가 하겠습니다.
오늘 밤만 돼도 분명히 후회한다.
아, 죄송합니다.
진짜 형 말 듣고 지금이라도 스위력 과소평가하지 마라 짜부.
내일 봅시다. 섹스. 내일 봅세.
한평생이 지난 후.